맨 처음. 자, 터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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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. 어, 맨 처음, 맨 처음. 네, 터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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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. 네, 터널. 자, 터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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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.
엄마 아빠 떠나서 들에 나가서 신나게 뛰어보자.
터널. 음. 자, 연습을 해본 겁니다. 예, 아셨죠? 예, 자, 보니까요, 중간에 김밥 터져지고 옆으로 삐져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교감선생님. <laughs> 이 대형을 그대로 유지해야 돼요. 시! 아, 이제 빨라졌어요. 빨라졌어. 야, 이제 빨라졌어.
고도랑 고물 큰 둥둥둥둥둥둥
자, 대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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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형. 자, 끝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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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사람, 끝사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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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형, 대형. 아니, 뒤에 아직 안 왔어. 뒤에 아직 안 섰어. 지금 대형 안 맞았어, 지금.
속에 동물들이 모여서 악기 연주하는.
자, 백군 늦었어요. <laughs> 적팀 승리! 자, 아니, 아니. 인원이 많은 것보다 김밥 터진 거 백군이 많이 터졌어. <laughs> 물론 저압도 있지만 김밥 이렇게 많이 터쳐먹어, 어떡해. <laughs> 자, 그대로, 그대로. 자, 좌우로 다섯 번 가겠습니다. 자, 끝으로. 자, 백군, 청문도 이쪽으로. 자, 이쪽, 이쪽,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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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다섯 번, 다섯 번. 네. 자, 제자리 앉아. 제자리 앉으세요. 네, 제자리 앉으세요. 자, 맨 앞에 계신 분 두 명만 일어나세요. 맨 앞에 계신 분 두 명만. 네. 자, 일로 오세요. 음, 두 명 오세요, 두 명. 네. 음. 자, 예. 어, 그렇지요. 어, 얘기 안 해도 잘하네. <laughs> 끼세요. 어. 어, 끼라고 얘기 안 했는데, 막 자기가 알아서 끼네. <laughs> 어, 해봤나봐. 안 껴져요? 어, 신발 벗으라고 얘기 안 할게요. 어. 어, 뭐, 신발 벗든지 말든지, 뭐, 알아서 하세요. 어. 내 발이, 아니, 내 다리 아니니까. 어. 어. 자, 예.
자, 네. 자, 네. 게임 설명하겠습니다. 잘 들으세요. 게임 설명합니다. 어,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가운데 뽀로로라고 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. 퀴즈 드립니다. 이천 점을 걸고 퀴즈. 뽀로로는 동물이 무슨 동물일까요? 네, 그렇죠. 펭귄입니다. <laughs> 어우, 똑똑합니다. 네, 펭귄이에요. 일명 뽀로로 릴레이입니다. 펭귄이 어떻게 걷는지 아세요, 여러분? 네, 어떻게 걸어요? 뒤뚱뒤뚱, 그렇죠? 네, 지금 팔자고리를 다리에 꼈기 때문에 내가 벌리고 싶어도 안 벌어져요, 이게. 네, 일명 뽀로로 릴레이입니다. 손을 잡으시고요. 네, 손 꼭 잡으세요. 뽀로로 릴레이입니다. 예. 뽀로로 릴레이, 이거를 빨리 걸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엉덩이를 잘 움직여야 돼. 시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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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. 알았죠? 무슨 얘기인지 알죠? 그래서 반환점을 돌아서 다음 뒷사람에게 예, 반환점을, 아, 저 팔자고리를 넘겨주면 되겠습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네. 네? 아, 이게 더 멀어요? 아, 예민합니다. 예민합니다. <laughs> 와, 이 일 센티미터를 되게 예민하게 보십니다. 자, 준비! 준비! 갔다 오시면 옆에 와서 딱 앉아 계시면 됩니다. 자, 준비! 뽀로로 릴레이! 엄마와 함께하는, 아빠와 함께하는, 선생님과 함께하는 뽀로로 릴레이! 준비! 시!
쳤어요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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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그렇죠, 그렇죠. 자, 다음 준비하세요. 빨리 다음 준비하세요. 반환점을 돌아서. <laughs> 이게 내 맘 같지가 않아요. 이제 해보세요. 이제 내 맘 같지가 않아, 이제 봐. 자, 다음. 자, 다음 게 연결. 신발을 벗어. 그러니까 빨리 빨리 신발을 벗어요. 자, 그렇지. 손잡고. 싫어, 싫어. 그러면 안 되지. 내 맘대로 안 되지. 이게 안 되는 거라니까. <laughs> 아, 뛰지 말고, 뛰지 말고, 뛰지 말고, 뛰지 말고, 뛰지 말고. 어. 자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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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자, 발 끼고. 그렇지. 아버지, 양말 빵꾸나 조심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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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! 오! 야! 오! 야, 아버지, 오, 진짜 빠르다. <laughs> 빨리 끼고, 빨리 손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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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잡고. 그렇지, 그렇지. 우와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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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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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그렇죠? 반환점을 돌아서. 네. 자, 갔다 오시면 옆에 딱 앉아 계시면 됩니다. 옆에 앉아 계시면 돼요. 자, 양말 벗고, 신발 벗고. 자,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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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그렇죠? 끼고, 빨리 끼고, 빨리 끼고, 빨리 끼고. 손잡고, 손잡고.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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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<laughs> 아, 뛰면 안 돼, 뛰면 안 돼, 안 돼. 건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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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가.
초록빛 마음을 담아서 밤하늘에 띄워
<laughs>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야지, 같이 가야지. 선생님이 안 돼. 너, 너 뭐야 이걸 봐. 더 내려, 더 내려, 더 내려. 어, 미안해. 어. 자, 자, 바로 좀 더, 더, 들고. 자, 우와, 우와, 진짜 빠르다. 우와, 우와, 야, 이 게임 연습했나봐요. 우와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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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<laughs> 이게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요, 지금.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요. <laughs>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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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반환점을 돌아서 반환점을 돌고, 그렇지. 자, 그렇지, 그렇지. 아, 달리다, 달리다, 달리다. 엄마랑 같이 가야 돼. 엄마랑 같이, 같이. 엄마랑 같이. 엄마 못 가. 천천히. 자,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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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그렇죠. 자, 반환점을 돌고. <laughs> 어, 자, 끼고.
들어가요 별들의
자, 야, 잘 달린다. 어, 달려, 달려, 달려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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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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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도와줘, 돌아서.
밤하늘에 띄워
자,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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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아까 그렇게 잘 달리던 아버님 안 되죠, 이거. <laughs> 답답해 죽죠, 지금.
짹짹짹 쉬고 쉬지 않고 짹짹짹짹
<laughs> 자, 바로 넘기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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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동글 아니면 조용할까요?
자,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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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
난 숙제도 해야 하는데 난 노래도 하고 싶은데
자, 반환점을 돌고, 그렇지. 아, 우리 아버님은 도우미로 나섰어, 이제 막 본격적으로. <laughs> 아버님 이제 본격적으로 도우미로 나섰어.
그래도 엄마 아빠 귀엽다고
<laughs> 자, 아, 도와주세요. 괜찮아요. 도와주세요. 예, 예, 예. 자, 도와주세요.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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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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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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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마
아, 막, 아니, 본격적으로 여기 도우미가 있어, 지금. <laughs> 어, 여기 봐, 저, 백, 천번은 아예 전격적으로 아주 도우미가 있어. <laughs> 자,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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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자, 반환점을 돌고, 그렇지.
입도 안 하고 가만 짹짹짹짹 폴짝
에, 에, 에. 자, 아, 아버님 자세가 막 다 준비돼가 있어, 지금. <laughs> 빨리 끼고, 그렇지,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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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
잠들면 조용할까요?
야.
난 친구랑
<laughs> 천천히, 선생님 못 가. 천천히, 천천히.
나만 보면 못 참는 동생 싫어도 찔찔 랄랄랄라 엄마
응. 응. 아, 아, 그렇지. 아, 아버님. 오, 자세, 허벅지. 아, 좋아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어, 좋아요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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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심술나 돌아서지만 귀여운 내 동생이
<laughs> 응. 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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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이, 막 본격적으로 막 알아서 막 닥닥 껴, 지금. <laughs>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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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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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누군가 있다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어, 누군가 있네, 우리. 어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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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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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예. 우리 어린이집 포기하고 이리 오셨나 보네. <laughs> 어, 자, 우리 아버님. 아, 야, 오, 자세 좋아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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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자, 빨리 넘겨주고. 예. 자, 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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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로. 아, 자, 뛰고. 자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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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엄마 못 가, 엄마 천천히, 엄마 못 가, 엄마 못 가. 엄마 못 가, 지금. 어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못 간다는 게 지금. 그렇지. 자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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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아, 어, 좋습니다. 네. 자, 손 잡고, 그렇지. 아, 막 달려라, 달려. 네. 아, 자, 오세요. 저, 저, 예. 예. 그렇지, 그렇지. 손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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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잡고. 예, 손잡고.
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하네.
자, 아, 자, 우리 선생님, 아, 달려라, 달려. 달려라. <laughs>
사랑해 널 사랑해. 오늘은 말할 거야. 육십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
아, 그렇지. 자, 가자.
한눈 팔지 말고 나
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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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.
좋아해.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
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어, 아버님, 막 자세가 딱 준비가 되어 있어, 지금. <laughs> 자, 끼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가자. 아, 우리 친구 가자, 가자. 천천히, 천천히 가자. 그렇지, 그렇지. 자, 바람점을 돌고. 어, 천천히, 천천히. 넘어져, 넘어져. 길이야. <laughs> 어, 어. 하세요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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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오세요. 이쪽, 이쪽. 어, 이거 했어요? 했어요?
자, 어서 오세요, 오세요. 자, 마지막, 마지막, 끼고. 예, 예. <laughs> 자, 천천히 갔다, 천천히, 천천히, 넘어져, 넘어져. 넘어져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다쳐. 천천히, 천천히. 어, 천천히. 안 급해, 안 급해. 천천히. 어, 다쳐. 천천히. 어, 그렇지. 그렇지. 살살, 살살, 살살. 본인을 생각하면 안 돼. 어? 그렇지요. 박수 보내주세요. 아니, 어디까지 가시오? 어디까지 가시오? 거기 아니요. <laughs> 자, 예. 우리 청구백군 뽀로로 릴레이. 자, 청팀 승리! 청팀에게 천 점, 백팀에게 칠백 점 드리겠습니다. 이제 잘 들으세요. 아니, 잘 들으세요. 청구는 이쪽 펜스로, 이쪽 펜스로, 예, 이제 갈라야 돼요. 백구는 이쪽 펜스로, 아동도 같이 그대로 들어가세요. 그대로 들어가세요. 그대로 들어가세요. 딴 데 가지 마시고. 예. 자, 딴 데로 움직이면 그만큼 점수 깎아드릴 겁니다, 제가. 예. 자, 누구 삐?